안녕하십니까, 허경한 목사입니다. 아, 오늘도 지난주에 이어서 복귀 기대 섭리 시대 가운데 두 번째인 노아 가정을 중심한 복귀 섭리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노아는 온 땅이 하나님께 폐괴와 강포가 충만한 가운데 하나님의 부름을 받은 그런 의인이었습니다. 이러한 노아를 중심에서 홍수 심판을 단행하시게 되는데, 이 노아를 중심한 복귀 섭리가 어떻게 이루어져 나왔는가 한 것을 지금부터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노아는 아담 가정에서 가인이 아벨을 살해함으로 말미암아 결국 아벨 대신 세우신 셋의 혈통적인 그런 후손이 됩니다. 그러면 이 노아를 중심에서 이루어지는 복귀 섭리도 역시 마찬가지로 메시아를 위한 기대를 세우기 위해서는 믿음의 기대와 실체 기대를 세워야 됩니다. 그러면 이 믿음의 기대에는 중심 인물이 하나님에게 합당한 헌제를 어느 일정한 기한을 통해 뜻맞게 드리게 될 때 만물을 복귀하기 위한 탕감 조건과 동시에 인간을 복귀하기 위한 상징적인 탕감 조건을 세워짐으로 믿음의 기대가 세워지게 됩니다. 이러한 믿음의 기대 후에 결국 실체 헌제를 드리는데 가인형 인물이 아벨형 인물에게 바로 타락성을 벗는 탕감 조건을 세우게 되면은 실체 헌제가 이루어짐으로써 실체 기대가 세워지게 됩니다. 이래서 노아 가정을 중심해서 복귀 섭리가 완성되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 노아 가정에서의 믿음의 기대와 실체 기대를 실체적으로 어떻게 세워나갔는가 한 것을 자세히 살펴본다면은 노아 가정에서의 믿음의 기대의 중심 인물은 노아가 됐습니다. 이 노아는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온 땅이 그런 폐괴와 강포와 가득한 가운데 아담 대신 바로 그 후손인 십 대 만에 부름을 받은 의인 가운데 의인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아담에게 축복해 주듯이 노아에게도 생육하고 번성하라고 축복해 주었기 때문에 그는 제이 인간 조상의 입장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노아는 하나님이 계시한 그런 방주를 지으라는 말씀에 절대 순종하고 복종하고 그리고 그런 믿음을 가졌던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것도 평지가 아니고 산 꼭대기에 방주를 지을 때 많은 사람이 비로, 비수와 조롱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절대적인 믿음을 가지고 백이십 년 동안 인내하면서 방, 방주를 지었기 때문에 우리는 이 노아가 믿음의 조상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 노아의 둘째 아들 함이 타락행위로 말미암아 그 믿음의 조상의 자리는 아브라함에게로 옮겨지고 말았습니다.
또 이 노아는 아담 가정에서 상징한제를 성공한 아벨의 심정적 그런 터전 후에 찾아 세우신 그런 인물일 뿐만 아니라 아벨 대신 세우신 셋의 혈통적인 후손이기도 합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당대의 의인이라고 하신 것을 봤을 때 노아는 이 믿음의 기대를 세울 수 있는 충분한 그러한 조건을 가지신 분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러면 노아가 이 믿음의 기대를 세우기 위해서 뭐냐면 드려야 할 조건물은 무엇인가요? 노아는 제이 인간 조상으로서 아담이 타락으로 사탄에게 내주었던 천주를 탕감 복귀하기 위한 조건물을 세워야 했습니다. 따라서 신천주를 상징하는 어떠한 조건물을 하나님께 합당하게 드림으로써 믿음의 기대를 세우게 되는데 그 조건물이 바로 방주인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 방주는 어떠한 의미와 뜻을 가지고 있는 것인가 하는 것을 우리가 알아봐야 됩니다. 단순히 이 방주는 배가 아니라 그 방주의 내용을 살펴보게 되면 방주는 바로 신천주를 상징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 방주 안에 삼층천으로 되어 있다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창조한 세계가 바로 소생, 장성, 완성의 삼 단계로 완성되어야 되는 것처럼 삼 단계로 삼 층으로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방주는 바로 신천주를 상징하는 것이기 때문에 방주 안에 있는 여덟 식구는 아담의 여덟 식구를 상징하는 것이고, 그리고 이 방주 안에 노아는 바로 하나님을 대신한 입장이 있으며, 그리고 신천주를 상징하는 이 방주의 노아의 식구들은 바로 인류를 상징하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 쌍쌍이 그런 동물들이 다 이 방주 속에 들어가는데 그 동물들은 바로 만물 세계를 상징하는 것이다. 그러므로 방주라는 것은 단순한 배가 아니라 바로 이 피조 만물을 바로 상징하는 그런 의미며, 또한 그 방주 안에는 그런 모든 만물 세계를 상징하는 내용들이 깃들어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자, 이런 의미를 가진 방주를 백이십 년 동안 짓게 해서 하나님은 이 방주를 통해서 온 땅이 강포로 폐괴하고 강포가 가득했기 때문에 땅과 함께 멸하겠다는 하신 하나님 말씀처럼 바로 이 홍수 심판을 단행하시게 됩니다. 그러면 왜 하나님께서는 바로 이 홍수 심판을 하시게 되는 이유가 무엇인가 한 것을 우리가 됩니다. 원래 우리 인간은 한 주인을 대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인간이 타락해서 노아 시대는 바로 이 음란에 빠져서 사탄이 대하는 그런 입장이 있었습니다. 이렇게 사탄이 대하는 그런 이 타락한 인류를 하나님은 또 하나의 주인 입장에서 그들을 대해서 원리적인 섭리를 할 수 없기 때문에 이들을 멸하고 하나님만이 상대할 수 있는 대상을 세워서 바로 이 탕감복귀 섭리를 이룩하기 위해서 홍수 심판을 단행하게 됐다는 이유입니다. 그리고 그 홍수 심판은 사십 일 동안에 단행이 되어지는데 그것은 아담부터 노아까지 십, 노아는 십 대 만에 부름을 받습니다. 그리고 이 십수는 귀일수라고 합니다. 그것은 마침 삼 단계 소생 장성 완성을 다시 소생을 삼 단계, 장성을 삼 단계, 완성을 삼 단계면 구 단계에 걸쳐서 십 단계의 하나님 앞으로 돌아가는 귀일수가 되는 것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아담에서 이루지 못한 뜻을 노아를 중심하고 탕감복귀하여 하나님께 재귀일시키기 위해서 아담 이후 사, 십 대 만에 노아를 세우신 것입니다. 그리고 아담이 사위기들을 이루어야 되는데 그 사위기들을 이루지 못했기 때문에 각 대에 말하면 사수복귀의 섭리를 각 대마다 해오나오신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사위기, 사위기대를 이룩하기 위해서 사수복귀를 십 대에 걸쳐서 해나왔기 때문에 아담 이후 노아까지는 사십수 복귀 기간이었던 것입니다. 아, 따라서 이 사십수는 장차 하나님이 탕감복귀 섭리에 있어서 믿음의 기대를 세우는데 하나님 탕감 기간이 됐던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노아의 홍수 심판 사십 일, 그리고 노아에서 아브라함까지 사백 년 기간, 또한 모세가 사십 일 금식, 그리고 광야 사십 년, 그리고 탐지, 에리고, 여리고 탐지 사십 일, 그리고 예수님이 사십 일 금식, 그리고 부활기간 사십 일 등등은 모두가 다 이렇게 탕감복귀 섭리에서 믿음의 기대를 세우기 위한 탕감 기간이 되었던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결국 하나님은 이 홍수 심판을 단행하셔서 결국에 모든 악한 인류를 멸하시고 노아 가정만 세우게 되었습니다. 따라서 이 노아는 이제 좀 홍수 심판이 끝나게 되자 바로 비둘기와 그리고 까마귀를 방주 밖으로 내보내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이 까마귀와 비둘기를 내보낸 이유가 무엇이느냐? 그것은 하나님이 장차 이제 펼쳐나갈 섭리를 이미 예시하신 것이다 하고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아모스 삼 장 칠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자기 비밀을 그 종 선지자에게 보이지 아니하시고는 결코 행하심이 없느니라는 말씀처럼 이렇게 하나님이 장차 펼쳐나갈 섭리적 것을 미리 이렇게 예시해서 보여주신 것이다 그 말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방주를 중심에서 이루어진 하나의 사건, 음, 그것은 바로 사십 일 심판기간은 방주는 천주를 상징하기 때문에 천지창조 이후에 혼돈과 공허한 때와 같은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심판 사십 일 이후에 뭐냐면 나타냈던 하나님의 역사는 천지 창조 이후의 전 역사의 로정을 상징적으로 보여주신 것이다 그 말입니다. 그러니까 까마귀와 비둘기를 내보내주신 것은 바로 이렇게 뭐냐면 하나님의 천지 창조 이후의 전 역사의 로정을 보여주는 것이기 때문에 바로 그 역사적 의미가 깊다고 우리가 볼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러면 이 까마귀를 내보냈던 그 행위는 무엇이었냐? 마침 에덴 동산의 천사가 해와의 사랑을 노렸듯이 또 아담 가정에서 가인과 아벨이 헌질을 할 때 바로 이 가인이 아벨을 살해하게 했던 것처럼, 그리고 이 노아 가정의 홍수 심판을 통해서 사탄을 분별한 입장에서 이 사탄은 노아 가정에 침범할 조건이 없는 것을 이렇게 엿보는 그것을 까마귀로 비유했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서는 비둘기를 이제 세 번이나 내보내게 됩니다. 첫째 비둘기를 내보냈더니 그 비둘기는 바로 물이 마르지 않으므로 돌아오는 에서 노아가 방주로 받아들였다 그랬습니다. 노아는 하나님이 대신 입장이기 때문에 이것은 바로 아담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아담이란 실체를 통해서 하나님이 이상을 이 땅 위에 이룰로 했습니다. 그러나 아담이 타락으로 말미암아 그 이상을 이 땅 위에 이룰 수 없게 되기 때문에 그것을 일시 거두어들인 것과 마찬가지로 결국 이 노아가 비둘기를 받아들였다는 것은 아담의 그런 이상을 이루지 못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것을 거둬들였다는 그런 의미로 우리가 해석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칠 일 후에 다시 비둘기를 내보냈더니 그 비둘기는 물이 마르지 아니하므로 다시 물이 마른 후에 올 수 있다는 의미로 감람나무 잎사귀를 물고 들어왔다 그랬습니다. 이것은 바로 재림주로 오시는 예수님을 상징한 것입니다. 하나님은 아담을 통해서 이 땅 위에 창조 이상을 이룰 수 없게 되자 다시 이 땅 위에 이스라엘 민족 가운데 예수님을 보내서 그 예수님을 통해서 아담 대신 창조 이상을 이루로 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민족이 예수님을 그러면 믿지 못하게 되면 예수님은 다시 오실 것을 예시하시고 십자가를 지고 가신다는 것을 상징적으로 보여주신 것입니다. 이것은 마침 이 비둘기가 땅이 말랐으면 다시 방주로 도시 돌아오지 않을, 않았을 것처럼 바로 이스라엘 민족이 예수님을 믿었더라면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시고 다시 오겠다는 점 재림의 약속도 할 필요 없이 이 땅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음.
또 세 번째 또 칠일을 지나서 비둘기를 내보냈는데 그 비둘기는 바로 돌아오지 않았다 그랬습니다. 그것은 바로 재림주님을 의미하는 것으로서 이제 제삼 아들로 오시는 아담으로 오시는 예수님은 이 땅에 오시게 되면 바로 하나님의 이상이 이 땅 위에 이루어지게 된다는 것을 예시한 것입니다. 그것은 계시록 이십일 장에 보면 내가 또 새하늘과 새 땅을 보니 처음 하늘과 처음 하늘은 없어졌고 바다도 다시는 있지 않더라 그랬습니다. 또 내가 어, 좀 어, 보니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 하나님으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니 그 예비한 것이 신부가 신랑을 위해 단장한 것 같더라 그랬습니다. 또 내가 들으니 큰 보좌에 큰 음성이 있어서 가로되 하나님이 장막에 사람과 함께 했고 사람이 하나님과 함께 계시며 하나님도 사람과 함께 계시면서 비로소 그 눈에 눈물을 씻기시매 다시는 사망이나 애곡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나 다시는 있지 않고 모든 것이 처음 끝이 다 없어졌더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이 타락한 이 세계가 이제는 재림주님이 이 땅에 오셔서 신천신지 새 세계가 이루어질 것이다 하는 것을 이렇게 비둘기를 통해서 예시해 주시고 보여주셨다는 것을 우리는 여기서 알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결국 홍수 심판이 끝나고 결국 노아는 지상으로 내려와서 결국 포도 농사를 짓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노아는 홍수 심판을 통해서 믿음의 기대를 세운 터에 이제는 실체의 기대를 세워야 됩니다. 근데 이 실체의 기대는 바로 가인형 인물이 아벨형 인물에게 타락성을 벗는 탕감 조건을 세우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아벨형과 가인형 인물은 노아의 좀 첫째 아들인 셈과 둘째 아들 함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셈이 함에게, 다시 가인형 인물인 셈이 아벨형 인물인 함에게 타락성을 벗는 탕감 조건을 세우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함이 실제 현재의 중심 인물이 되기 위해서는 바로 아담 가정에서 아벨의 입장을 탕감 복귀해야 됩니다. 여러분, 아담 가정에서는 바로 아담 자신이 헌제를 드리지 못하고 그런 그 아벨이 상징 헌제를 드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동적으로 실체 헌제의 중심 인물이 되었던 겁니다. 그런데 노아 가정에서는 상징 헌제를 드린 것이 노아이기 때문에 이 함이 실제 헌제의 중심 인물이 되기 위해서는 이 노아와 그런 심정적 일체의 불가분의 입장에 서야 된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바로 이 노아가 백이십 년 동안 인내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에 절대 순종해서 방주를 지었던 것처럼 이 함도 절대적인 그 노아의 믿음을 어느 계승받아서 노아와 그런 뜻이 하나가 되고 심정적 일치를 이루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어떠한 노아의 행위에 대해서도 절대적으로 함은 믿어야 된다는 그런 뜻입니다. 그런 믿음을 가질 때 비로소 상징헌재에 성공한 노아와 심정적 일치를 이룸으로써 이 함은 실제 헌재의 중심인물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이런 섭리를 위해서 하나님은 어떻게 섭리하셨느냐? 바로 노아로 하여금 나체로 누워있게 했던 것입니다. 즉 노아가 방주에서 내려와서 포도농사를 짓고 포도농사가 잘 되는지 바로 포도주를 마시고 취해서 바로 벌러먹고 그리고 좀 눕게 됩니다. 이것을 함이 보고 부끄러워서 자기 형제들을 대동해 가지고 그럼 어, 아버지의 하체를 옷으로 가리게 됩니다. 야, 그 노아가 깨어나 그런 둘째 아들 함에게 저주를 합니다. 너는 너희 형제의 종이 될 것이란 저주를 합니다. 자, 그럼 여기서 어떻게 해서 그 아버지 하체가 부끄러운 것이 죄가 되어서 이 함이 형제의 종이 되어야 되느냐? 이것은 오늘 신학적으로도 풀지 못하는 하나의 내용이 되긴 합니다만은 이제 원리적으로 이것을 조명해 볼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자, 이미 우리가 좀 죄라는 것을 먼저 우리가 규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죄가 된다는 것이 무엇이냐면은 바로 이 사탄과 상대 기준을 조성해서 바로 수작용할 때 비로소 이 죄가 된다는 겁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이 사탄도 대상이 없이는 수수작용을 할 수 없고 활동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탄이 상대가 될 수 있는 그런 하나의 조건을 뭐냐면 세우게 될 때 그것이 바로 죄가 된다는 얘기 됩니다. 예를 들어서 가룟 유다에게 사탄이가 들어갔다. 그러니까 물론 그 죄가 된 겁니다. 또 물론 십자가로 길을 가려는 그런 예수님을 베드로가 그것을 막았을 때 이 사탄아 물러가라 했습니다. 이것은 바로 베드로 속에 사탄이가 물론 들어갔다는 얘기입니다. 이렇게 사탄이가 들어가서 사탄이 상대가 될 때 비로소 사탄이는 그 수장을 통해서 존재하고 활동할 수 있기 때문에 그가 죄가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사탄이 침범할 수 있는 조건이 성립되는 것. 즉 다시 말하자면 뭐냐면 행동, 예를 들어서 살인이나 절도라든가 이런 행동 그 자체만이 죄가 아니라 그 행동을 할 수 있는 하나의 조건을 뭐냐면 만들면 그것이 죄가 된다는 얘기입니다. 야, 그렇기 때문에 사탄이 침범할 수 있는 조건이 성, 이 대상이 되면은 이 사탄은 그 대상을 통해서 수수장용함으로 얼마 활동하기 때문에 그것이 죄가 성립된다는 얘기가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러니까 이 함이 아버지 나체를 부끄러워한 것이 죄가 된 이유는 뭐냐?
바로 이 함이 부끄러웠던 행위가 사탄이 침범할 수 있는 조건이 됐다는 사실입니다. 그것을 이제 우리는 자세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님이 왜 좀 노아로 하여금 나체의 시험을 했느냐 하는 하나의 의문입니다. 이 노아는 이미 말씀드린 것처럼 바로 아담 대신 제이 인간 조상의 입장에 서야만 했습니다. 근데 이 아담 가정은 타락하기 전에 나체 그대로의 모습으로 부끄러워하거나 가린 그런 적이 없습니다. 근데 그들은 타락한 이후에 부끄러워서 하체를 가리고 그리고 숨었습니다. 이렇게 부끄러워했던 행위는 뭐냐? 하체로 범죄하여 사탄과 혈연관계를 맺었다는 정념의 표시입니다. 그리고 가리고 숨었다는 것은 사탄과 혈연관계를 맺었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나타날 수 없다는 범죄의식의 표현이단 말입니다. 그런데 이미 말씀드린 것처럼 이 방주는 신천주를 상징하는 것으로서 방주를 중심에서 홍수 심판 이후에 노아는 어떤 입장이냐? 천지 창조 이후에 아담과 같은 입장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노아 가정은 어떠냐? 바로 이 아담, 아담 가정에 원래 타락하기 전에 부끄러워하지도 않고 가리지도 않았던 그런 심정을 그대로 탕감복귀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노아 가정은 나체를 보고도 부끄러워하지도 않고 가리지도 않은 감성과 행동을 취함으로 얼마 노아 가정에 어디에 가린 데 없이 나체 그대로의 모습을 보며 기뻐하셨던 하나님의 심정을 탕감복귀하고자 했던 것이다. 음. 그렇기 때문에 이 노아 가정은 부끄러워하지도 않고 가리지도 않는다는 그런 하나의 이 행위를 함으로 말미암아 아담 가정의 입장을 탕감복귀하고자 했던 것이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노아 가정은 이 노아가 나체로 누워 있어도 함을 비롯한 그 형제들이 부끄러워하거나 가리는 행위를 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음. 자, 그런데 결국에 이 노아는 결국 그 함과 심정적 일치를 이루어서 실체현지의 중심인물이 되기 위해서는 결국 그 한 노아의 나체를 보고도 부끄러워하거나 가리지도 않은 그런 행위를 함으로 말미암아 노아와 심정적 일치를 이룰 수 있게 된다는 얘기입니다. 음. 자, 이렇게 됨으로써 결국에 이 노아 가정은 이 타락한 아담 가정을 복귀하는 입장에 서야 되는데, 결국 이 노아 가정이 부끄러워하고 가림으로 말미암아 결국에 아담 가정이 물론 타락 이후에 사탄의 혈연적인 후손인 것처럼 결국 그들 자신 스스로가 사탄의 혈연적 후손이라는 것을 자중하는 입장이 되어버렸단 말입니다. 자, 이렇기 때문에 이미 까마귀로 보여준 것처럼 이 노아 가정에 사탄이 침범할 조건이 없는 거 엿보던 그 사탄이는 바로 이 노아 가정의 형제들이 사탄의 혈연적 후손임을 스스로 자중하는 그런 입장이 있기 때문에 사탄이가 침범할 수 있는 조건이 되었기 때문에 결국 그것이 죄가 되었다는 하나의 사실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결국에 이 노아 가정에 사탄이 침범할 수 있게 되었고, 이러한 하나의 침범으로 인해서 결국 이 노아 가정은 아담 가정의 입장을 탕감받게 하지 못하게 되었다 하는 사실입니다. 그러면 모두가 가리고 숨는 것이 뭐는 범죄냐? 그건 아닙니다. 왜냐하면 이 노아 가정은 아담 가정의 대신 입장이 있기 때문에 아담 가정의 입장을 탕감받게 될 입장이 있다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아담 가정만이 뭐는 가리거나 또한 부끄러워하거나 숨으려고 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예. 그것으로서 노아 가정의 입장을 탕감받게 되기 때문에 이 가리고 숨은 그 부끄러운 행위는 노아 가정에서만 행한, 해당된 얘기지, 뭐냐면 일반적으로는 해당된 얘기가 아니라는 사실을 우리는 여기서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 노아 가정에서 뭐냐면 세워야 될 그런 그 좀 실제 헌재를 드려야 되는데, 그 실제 헌재의 중심인물인 함이 결국에 어느 실제 헌재의 중심이 자리에 세우지 서지 못함으로 인해서 결국 샘이 타락성을 벗는 탕감조건을 세울 수 없게 됐단 말이에요. 그런 의해서 결국에 실체 기대를 세울 수 없기 때문에 결국에 이 노아 가정을 중심으로 해서 결국에 이 좀 메시아를 위한 기대를 세울 수 없게 됐다. 아, 그리고 이러한 하나의 노아 가정을 중심한 복귀 섭리는 실패로 말미암아 다시 그것은 사백 년이 지나서 아브라함 가정을 중심으로 해서 결국 또다시 메시아를 위한 기대를 세우게 되게 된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이제 끝으로 이 노아 가정의 그런 그 섭리를 통해서 오늘 우리 좀 성도들은 어떻게 신앙길을 걸어가야 되느냐 하는 하나의 교훈을 여기서 되새겨보고자 하는 것입니다. 첫째로 이런 그 하늘길을 걸어가는 데는 그럼 인내가 필요하고 절대적인 순종과 겸허한 마음이 필요합니다. 이 노아는 하나님의 말씀에 결국 좀 백이십 년 동안 그 비난과 조로에도 불구하고 이 인내하는 마음으로 절대적인 순종의 마음으로 방주를 지어서 하나님이 뜻한 바 홍수 심판을 단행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음. 이것처럼 오늘 우리들이 신앙길에도 어려움이 많이 있지만 또 세상 사람들이 비난하고 조롱하는 경우도 있고 또한 이해될 수 없는 그런 행위에 대해서도 또한 비난하지만 그런 것을 감수하면서 하나님의 뜻 앞에 절대 순종하는 그런 모습을 우리가 이 노아 가정을 통해서 배워야 됩니다. 더욱이 함은 이것을 우리는 배우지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그 아버지의 믿음은 백이십 년을 통해서 충분히 좀 숙지하고 이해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모든 사람이 반대하는 가운데도 그 아버지 노아는 절대적인 믿음과 순종으로서 인내함으로 백이십 년 동안 방주를 지어서 하나님의 섭리를 뭐냐면 성공시켰던 그것을 위해 볼 때 노아의 어떤 행위는 결코 뭐냐면 부정적으로 볼 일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함은 함의 눈으로 바라볼 것이 아니라 노아의 입장에서 아버지 입장을 헤아려 봐야 되는데 결국에 자기 입장에서 아버지를 바라볼 때 아버지의 행위가 결국에 용납될 수가 없었던 어, 어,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갖게 됩니다. 두 번째로서는 뜻성사를 위해서는 아무리 하나님의 섭리를 구십오 퍼센트 다 이룬다 할지라도 결국 주어진 그런 인간의 책임 분담 오 퍼센트를 완수해야만이 그 뜻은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아담 가정이 그랬듯이 노아 가정도 결국에 함의 실수로 말미암아 하나님은 이 노아 가정을 통심해서 이루시는 뜻은 이룰 수 없게 되고 말았습니다. 아, 그래서 인간 책임이 얼마나 중요하다는 것을 우리는 여기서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서는 하나님이 세우신 그런 인물은 그 자신이 책임 분담을 완수할 때만이 그런 예정된 인물이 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즉 하나님은 구십오 퍼센트의 책임을 가지고 어떠한 인물을 세우시는데 그 자신이 오 퍼센트의 책임을 다할 때만이 하나님이 예지하시고 예정하신 그런 인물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려서 그 인물을 중심에서 백 퍼센트 뜻이 성사될 때 하나님이 예정하신 인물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교훈으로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들은 이 신앙길을 걸어가는데 때로는 우리의 형제도 때로는 우리 이웃도 우리 친구도 이해 못하는 그런 일들이 많이 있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세상과 뭐는 평에, 좀 편협, 저, 결부해서 결국에 살아갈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중심하고 그들이 몰리에로 말미암아 핍박과 박해를 받더라도 하나님의 뜻 앞에 절대적인 순종과 그리고 당장은 아니지만 오랜 기간일지라도 인내하는 마음으로서 참고 그리고 뜻 앞에 순종한다면 반드시 성도들이 가는 길은 밝은 미래가 보장되어질 것이다 하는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이 노아 가정을 중심한 복귀 섭리에 대한 전체적인 내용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